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요즘 홈플러스 때문에 언론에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신용등급 하락을 미리 알았느냐 몰랐느냐 이런 거 가지고 주로 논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그렇게 논쟁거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2024년 2월 기준으로 이미 부채 비율이 3215%였고요. 거기에 이제 부동산 관련 부채를 뺀다고 하더라도 1000%가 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신용등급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4년째 계속 적자나고 자본 잠식을 앞두고 있는 회사 신용등급이 A3냐 A3 마이너스냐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쓸데없는 논쟁이고요. 신용등급도 이렇게 이제 우량회사가 나빠질 때는 신용평가사가 과감하게 내리질 못합니다. 과감하게 내리면 이게 이제 바로 부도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좀 문제가 있는 회사, 한계 기업들은 신용등급을 내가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신용등급이 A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고 A3는 안전하고 A3 마이너스는 안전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신용등급이라는 게 물론 이제 객관적으로 신용평가사들이 평가를 하지만 요런 이제 한 delicate한 상황에서는 신용평가사가 신용등급을 과감하게 내리지 못하고요. 또 해당 회사가 신용평가사에 각종 어필을 해서 신용등급을 유지하려고 로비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신용등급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하여튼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랑은 좀 다를 수가 있고요. 또 신용등급만 믿고 증권사가 이 물건을 팔았다. 증권사도 무책임한 겁니다. 신용등급, 물론 보통의 경우에는 신용등급 믿고 투자하는 게 맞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증권사라면 좀 다시 한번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해야지, 신용등급에 투자 적격이니까 그냥 추천했다. 이거 사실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신용등급이라는 게 이렇게 서서히 내려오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내려오다가 이 이제 문제가 되는 단계에 오면은 갑자기 하락합니다. 그래서 이런 delicate한 회사들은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이제 홈플러스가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게 보통 이제 기업회생 절차는 자산보다 부채가 많으면, 자본 잠식이 되면은 법정 관리를 이제 신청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이 부채보다 많더라도 예를 들어 다 부동산인 경우, 부동산이 이제 좋은 점은 항상 뭐 안전하다는 건데, 사실 부동산이 이제 안 좋은 거는 이런 위기가 오면 잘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동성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을 내가 이제 어려워서 부동산을 팔려고 할 때는 다른 사람들도 되게 어렵습니다. 경기가 안 좋을 때거든요. 그럴 때는 자산이 많아도 유동성이 이제 확보가 어렵고, 이러면 또 이제 법정 관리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홈플러스 같은 경우는 누적 적자가 계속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곧 자본 잠식이 예상되니까 사실은 이제 선제적으로 이제 법정 관리를 신청한 겁니다. 하여튼 홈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또 이제 24년 2월 기준으로 이미 이제 부채 비율이 뭐 기준에 따라 다른데 최소한 1000% 이상, 그 다음에 뭐 재무제표상으로는 3215%였으니까요. 이게 이제 자본 잠식이, 그리고 매년 적자가 나고 있었으니까 자본 잠식이 이제 거의 예상이 됐었죠. 그리고 아직 그 25년 2월 재무제표가 안 나와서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지만 자산 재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산 재평가, 뭐 부동산이 예를 들어 2천억에 샀는데 지금 3천억 가치가 있다. 그럼 이제 3천억으로 평가하는 거죠. 이제 자산 재평가도 재무제표상으로는 뭐 좋아질 수 있지만 실제로 이제 현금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매월 적자가 나는 상황에서는 이게 사실 자산 재평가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하여튼 이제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은 기업회생 절차, 쉽게 얘기해서 이제 법정 관리라 그러죠. 말 그대로 법원에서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겁니다. 법정 관리가 되면 모든 채권이 동결되고 이제 법원, 즉 이제 담당 판사가 이제 구조조정, 모든 뭐 현금 입출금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통제를 하게 됩니다. 물론 회사에 어느 정도 자율권을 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 판사가 준 자율권 내에서만 이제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워크아웃이라는 게 있죠. 이제 워크아웃은 뭐 쉽게 얘기하면 은행 관리인데 주채권은행이 이제 구조조정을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태영건설이 이제 워크아웃에 들어갔죠. 이제 워크아웃에 들어가면 주로 이제 금융기관 채권을 이제 그 뭐 탕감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만기를 연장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조정을 하죠. 근데 이제 일반 상거래 채권은 이제 정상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홈플러스가 바로 워크아웃을 안 가고 이제 기업회생 절차를 들어간 거는 홈플러스는 주채권 은행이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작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홈플러스가 그 은행에 주로 이제 은행 돈을 빌려서 썼습니다. 근데 은행이 작년 초에 exit을 합니다. 그러니까 은행은 이미 이제 눈치챈 거죠. 아, 여기가 만만치 않다. 그러니까 홈플러스가 어려워진 거는 하루 이틀 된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그 MBK가 인수할 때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계속 안 좋았고, 은행이 아, 이게 홈플러스가 계속 기업으로 남기 어렵겠다, 이제 이런 판단을 한 것 같고, 이제 은행이 exit을 하는데 이때 이제 메리츠 금융이 들어옵니다. 이제 메리츠 금융은 제2금융권이죠. 그래서 메리츠 금융도 뭐 리스크는 알고 있었겠지만 일단 부동산이 많고 부동산을 이제 담보를 설정하고 이제 고금리 대출을 해주는 조건으로 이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제 은행이 주채권자였다면은 아마 이제 워크아웃을 들어갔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제2금융권이다 보니까 사실은 뭐 워크아웃 경험도 없고요. 또 이제 그 여기는 고금리 대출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워크아웃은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워크아웃을 하면은 금융기관 채권만 조정이 되지 <coughs> 상거래 채권은 이제 정상적으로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홈플러스는 사실은 뭐 이제 자본 잠식 직전이었고요. 메리츠 금융의 이제 고금리 대출도 뭐 이자를 내야 상환해야 되는, 이자를 이제 지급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고, 또 이제 상거래 채권들도 이거 이제 유동화해서 이제 뭐 CP나 뭐 전단채나 이런 걸로 이제 발행을 했죠. 이런 것도 이제 계속 이게 굉장히 단기 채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부동산도 팔았지만 계속 이제 다시 임대해서 쓰는 sale and leaseback 상태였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계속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매년 적자가 나는 상황에서 이거를 이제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래서 뭐 선제적인 것도 아니고 사실은 몇 달 후면은 뭐 부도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미리 신청을 한 거고, 아까 말씀드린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워크아웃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 결국은 이제 기업회생절차 이제 법정 관리를 신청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MBK가 나쁜 놈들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언론에서는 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MBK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뭐 사실은 홈플러스 투자자만 손해를 본 게 아니고요. 이마트도 2015년에 주가가 한 25만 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올라서 8만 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롯데마트를 운영하는 롯데쇼핑도 사실은 한 20몇만 원 했었거든요. 2015년에 그 공모가, 상장할 때 공모가는 40만 원이었고요. 2015년에 한 20몇만 원 했습니다. 근데 지금 6만 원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유통업 대형 마트에 투자한 사람들은 다 손해를 본 겁니다. 근데 이마트나 롯데마트는 이제 천천히 주가가 빠져서 이게 이제 희석이 된 거고요. 여기는 이제 갑자기는 아닌데 이제 비상장 회사다 보니까 알려지지 않다가 갑자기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일반 투자자들이 주로 이제 CP나 뭐 하여튼 그 전단체 이런 걸 샀는데, 그분들은 사실은 은행 금리보다 이제 훨씬 높으니까 이제 이런 걸 투자했는데, 그분들의 이제 일반적인 생각은 뭐 홈플러스 국내 2위의 대형 마트고 대기업이 이제 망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대기업도 많이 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홈플러스는 재무제표를 보면 이미 뭐 몇 년 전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재무제표도 안 보고 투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용평가사도 하여튼 이런 상황에서는 신용등급 믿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증권사도 과거에 대우채 팔아서 엄청나게 몇 조를 물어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대우채가 대우그룹이 발행한 채권이 뭐 위험이 높다고 몇 개 증권사만 팔고 대부분은 안 팔았습니다. 근데 다른 증권사가 이제 팔아서 돈 많이 버니까 다른 경쟁사들도 이제 경쟁적으로 팔아가지고 거의 전 증권사가 대우 채권을 팔아댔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대우가 부도나면서 증권사가 책임을 지고 몇 조를 물어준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똑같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대기업이라고 안 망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이 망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이렇게 금리가 높은 곳에는 위험이 있는 겁니다. 사실 기아차도 한번 망했는데 이제 IMF 때 망했죠. 근데 이제 구조조정 통해서 이제 현대가 인수한 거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거 옛날 대우죠. 그 다음에 KGM, 쌍용차, 대우건설, 이것도 옛날 대우죠. 그래서 대우건설 뭐 하여튼 그 금호에 팔렸다가 또 망해서 또 돌아오고 뭐 하여튼 지금은 또 이제 중흥이 인수한 상태죠. 그래서 하여튼 대기업도 많이 망한 겁니다. 뭐 한화오션도 이거 뭐 하여튼 산업은행이 한 10년 이상을 거의 20년 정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도 결국은 이게 4, 5만 원 하던 주가가 100원까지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은 결국은 이것도 이제 여러 번 워크아웃을 거쳐서 지금 SK그룹에 이제 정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현대건설도 이것도 한번 망해서 이제 구조조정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 현대그룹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현대차 그룹으로 넘어갔고요. 은행들도 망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뭐 조흥은행, 신한은행이 합병됐고요. 그 다음에 서울은행, 하나은행이 합병됐고, 하여튼 뭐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은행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이라고 무조건 믿고 투자하면 안 되고요. 최소한 내 돈이 뭐 수백만 원도 아니고 수천만 원, 수억 들어갈 때는 재무제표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이 회사가 어떻게 돈을 버는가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신용등급 무조건 믿으면 안 되고요. 증권사도 이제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